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카카오게임즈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카카오게임즈 금요일날 정말 핫했죠? 와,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가 넘게 상승하다가 이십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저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볼 때도 와, 카카오게임즈 오늘 정말 흐름 좋네요 라고 본 게 그때가 십 퍼센트대 상승이었는데 와, 방송 끝나고 오후장에 더더욱 끌어올리면서 진짜 흐름이 셌습니다. 이날 수급만 보더라도요, 외국인이 엄청나게 들어왔고, 그리고 보험, 사모, 뭐 은행, 기금, 연기금 많이 들어왔어요. 또 장중에 어 뭐지? 그 투신이랑도 원래 수급이 들어왔다가 마지막에 금융투자에서 좀 던지는 바람에 마이너스로 찍히긴 했으나 어, 일단 수급 너무 괜찮게 들어왔습니다. 연기금에서 일단 다거래일 연속 들어와주는 흐름이 보였고, 어, 외국인도 세게 들어왔고, 이날은 사실 좀 뉴스가 있었죠. 그 오딘이라고 카카오게임즈의 신작 게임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이게, 어, 어플 마켓에서 지금 매출 일 위 달성을 했다라는 뉴스에 이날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어요. 그 구, 뭐지? 그 안, 그 애플 쪽, 애플 쪽뿐만 아니라 이 구글 쪽 있잖아요. 그쪽에서도, 어, 엠, 어플 마켓 매출 일 위를 하면서 뭐 원래는 리니지 M 이런 게 좀 셌는데 그거를 다 제끼고 지금 현재 일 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아주 세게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게임즈 이게 이대로 잠깐 급등하고 말지 또 갈, 더 갈지 그 이상 어, 어디까지 갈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제가 저도 사실 저는 게임을 잘 몰랐어요. 게임을 잘 모르는 상황이었어서 한번 어, 좀 이, 이참에 공부도 좀 해보고 직접 한번 게임을 해봤습니다. <laughs> 사실 이제 배틀그라운드라고 아시죠? 배그. 어, 뭐 지금 칠월에 또 크래프톤이 상장한다라는 이슈가 워낙에 강하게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직접 해봤습니다. 피씨방 가서 배틀그라운드 잘하는 친구한테 나 가지고 좀 알려달라. 나 한번 해보겠다. 얼마나 재밌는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뭐 물론 그 친구 말에 의하면 야, 한풀 꺾였다. 뭐 예전에 잘 나갔지. 어, 뭐 이제 와서 막 이랬는데, 그래도 뭐 인기, 워낙에 인기 있는 게임이니까 한번 흐름을 봐야겠다 했는데, 저는 딱 배틀그라운드 이제 가입하고 시작하려고 보니까 연동이 되더라고요. 카카오 뭐 게임즈로 로그인하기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카카오 게임즈가 연결돼 있었구나. 아, 이거 크래프톤 청약하는 거에 집중할 때가 아니라 카카오 게임즈를 봐야겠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쉽게 다 연결, 막 그 인증하고 뭐하고 하니까 따로 이게 배틀그라운드 관계없이 카카오게임즈랑 연결이 돼서 아, 뭐 이거 또 현금으로 뭐 아이템 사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아, 얘네가 수혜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몸소 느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카카오게임즈는 좀 그동안 타사가 개발했던 대작 게임들을 유통을 하면서 이익을 거뒀었던 거지 이 자기 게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평가 때문에 사실 주식이 이제 상장한 다음날 엄청나게 잘 갔다가 정말 빠지고 나서 거의 뭐 일 년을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일 년은 아니어도 뭐 십 개월가량 계속 지지부진하게 가다가 이제서야 정말 오딘, 어, 드디어 카카오게임즈가 투자하고 이 관계사에서 개발한 게임, 이 오딘이, 어, 개봉을 하고, 그러니까 아, 출시를 하고 너무나 평이 지금 현재 흐름이 좋기 때문에 모처럼 이렇게 또 주가가 머리를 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게임주들은 좀 재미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수익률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한 번 이제 대작, 한, 그 대박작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나 딱 터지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예를 들어 우리 엔씨소프트 같은 게 한번 볼까요? 뭐 엔씨소프트도 원, 정말 좋은데 요즘은 조금 지지부진했었죠. 뭐 엔씨소프트 대단한 회사인 거 뭐 모르시는 분들 없죠. 음. 자, 옛날 가격 주가 보면요. 막 이렇게까지 오를 수 있었던 거 뭘까요? 정말 이 장기적으로 본다면 게임주들요, 끝, 계속해서 성장성이 있고 하고 모멘텀이 있으면 정말 엔씨소프트처럼 이 카카오게임즈도 이 장기 투자했을 때 충분히 이 백만 원 고점을 찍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게임주들은요, 어떻게 보면 이 이번에 엔-, 데브시스터즈 기억하시나요? 쿠키런? 데브시스터즈가요, 이 쿠키런 때문에 정말 일월에 뭐 만 오천 원, 심지어 작년에, 뭐 작년 시월, 십일월에 팔, 구천 원 하던 게 올해 삼월에 그냥 쭉 날라와서 십육만 원을 찍었었습니다. 스무 배 가까이 갔었죠. 작년 이거 이때 뭐 일 년, 일 년 동안 비교하면 뭐 스무 배죠. 어, 이런 거에 비하면 정말 이제, 아, 게임주들은 진짜, 어, 이 성장성이 무궁무진하구나. 정말 알 수가 없구나. 이 끝이 어딘지 알 수 없겠구나. 그래서 딱 눈에 들어온 게, 아, 카카오게임즈 얘도 정말 한번 탄력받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 진짜 십만 원을 또 그 고점, 그러니까 고점은 아니고, 그러니까 십만 원을 목표가로 십만 원대를 한번 돌파하려고 시도해 볼 만도 하겠구나. 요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시총 보면은 아직 오, 이렇게 오조 삼천에 뭐 이렇게 있지만, 뭐, 어, 너무 그럼 또 이 두 배 가고, 뭐, 칠, 팔조 너무 센 거 아닌가요? 십 조면 너무 그런 거 아닌가요? 이렇게 보는 의견도 있지만, 이번에 또 크래프톤이 상장을 하잖아요. 근데 크래프톤이 지금 시가총액 거의 뭐 이십팔 조 정도로 예상하고 있죠. 공모가액이 한 사십팔만 원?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사이로 측정이 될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또 게임주들이, 어, 다시 한번 좀 재평가되는 그 기간이 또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이제 슬금슬금 지금 요즘에 펄어비스가 날라갔었잖아요. 중국 판호, 어, 판호 개방, 판호 승인 때문에 중국 판호 승인 기대감이 얘는 이제 먼저 뚫리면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이제 슬금슬금 다른 게임주들도 하나씩 하나씩 풀릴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길, 빠르면 삼 개월이지만 길면 육 개월, 뭐, 뭐 육 개월, 일 년, 뭐 이렇게 차근차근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 카카오 게임즈, 어, 해외 수출 준비도 하고 있을 뿐더러 정말 여러 각국에서 또 승인 나고 중국 판호 승인 나고 이러면 뭐 대박, 말 그대로 대박 한번 터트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이 게임주에서는? 어, 물론 또 카카오라는 그 이름만 달아도 든든한 대기업 회사, <laughs> 이 좀 안전한 우량주라고 생각을 하는데, 코스닥 종목이어도, 비록 코스닥이어도, 그러니, 어, 많은 분들이 좀 이 종목의 매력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막 급하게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기보다 또 이게 눌림목이라든가 뭐 음봉이라든가 살짝 이렇게 좀 눌렸다 갈던 자리가 오겠죠? 그럴 때 한번 눈여겨보시면서 장기 투자용으로 줍줍 좀 이거를 막 단기성으로 봐야지 하는 분들보다는 좀 정말 이제 눌렸을 때 혹은 아, 나는 이 가격 왔을 때 사가지고 뭐 얼마가 될 때까지 끌고 가볼래, 요런 목표가를 또 가지고 가면서 장기 투자하신다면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도 실리고 급등을 했는데 힘이 세다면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이번에 카카오 날아갈 때 되게 부러워했었잖아요. 이 카카오 게임즈 주, 주주님들은 특히나 더 부러워했다고 해요. 근데 이, 이번에 카카오가 쉴 때 반대로 카카오 게임즈가 이렇게 날아가니, 어, 되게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이 카카오 게임즈 주주님들. 근데 과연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어떻게 흐름이 세게 붙어서 갈지, 정말 제이의 카카오처럼 어, 그 상승률을 정말 쭉쭉쭉 보여줄지 아니면은 좀 쉬었다 갈지 우리가 한번 월요일장부터 또 체크해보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카카오게임즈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음, 또 뭐 같이 좋은 종목들, 재미있는 뭐 종, 그 시장 흐름 파악 이렇게 계속해서 같이 라이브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주식누나 라이브 방송 장중에 열두 시에 찾아와 주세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